베이사이드 장로교회 순모임 교재 저자 이종식 목사 제163과 여호와의 문 시편 118편 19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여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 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의 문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며 그것이 주는 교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에는 의의 문이 나오고 20절은 그 의의 문을 여호와의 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문자적으로 직역하면 성전의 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문을 의의 문이라고 부른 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만 들어가는 문이기 때문이라고 성경학자들은 해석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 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자신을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택함받은 양들이 드나드는 구원의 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시편 기자는 본문 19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 말씀은 자신을 어려운 상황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 성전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택한 백성이 된 것을 감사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보며 성도는 교회에 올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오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살면서 모든 사고와 어려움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22절에서 24절을 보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의 삶의 구원을 베푸셨는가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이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참으로 보잘것없는 인생이 자기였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을 생각하면 쓸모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자기 자신이 바로 그렇게 쓸모없어 버려진 돌과 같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사 건물에 있어서 가장 중심이 되는 머릿돌이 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만일 이 시편을 쓴 저자가 다윗이라면 너무도 합당한 말이 됩니다. 다윗은 별 볼 일 없는 작은 이새의 가문에서 태어났고 그 중에서도 말째라서 온갖 허드레시를 다하고 산 사람이었습니다. 이새인 그의 아버지는 다윗을 잘 기억도 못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그 증거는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새의 집에서 왕을 삼으려 할 때 이새는 다윗을 잊고 다른 아들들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왕이 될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고서는 혹시 이 집에 다른 아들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이새는 막내 아들인 다윗을 기억하고 그를 데려옵니다. 그리고는 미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러한 그의 삶을 보면 건축자에 의하여 버려진 돌이었는데 나중엔 하나님의 선택으로 이스라엘 나라의 중심이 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버려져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없어서는 안 될 역사의 중심이 된다는 것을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당장은 사람에 의하여 무시당하고 있다고 해도 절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며 살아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제 이 말씀은 신약으로 오면 예수님이 자신에게 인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21장 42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지만 사람들에 의하여 철저히 버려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버려졌던 주님은 부활하셔서 모든 인생의 중심이 되셨습니다. 이제 이런 예수님을 오늘 본문 26절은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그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복이 있는 분입니다. 우리의 삶에 구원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순모임 글을 쓰고 있는 필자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청소년 시절에 큰 은혜를 받고 마음에 품고 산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민 생활하며 학교도 못 다니고 봉제하고 세일즈했던 저 자신이 버려진 돌과 같이 느껴졌는데 그런 저에게 희망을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비록 지금은 다른 또래의 아이들처럼 교육도 못 받고 처져 있지만 내가 믿는 예수님이 나를 역전하게 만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제 늦게나마 믿음 생활을 시작하여 모태 신앙인들보다는 그 출발이 늦었지만 내가 믿는 예수님이 나의 믿음을 통해 역전하는 인생이 되게 하실 것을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 여러 면에서 앞선 삶을 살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십니다. 물론 우리는 누구를 이기기 위하여 믿음 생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뒤처지지 않고 앞선 삶을 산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뒤처졌다고 해도 실망하지 말 믿음으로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면 모든 것이 역전될 것을 믿으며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이 믿음 가운데 역전하는 것을 체험한 적이 있습니까? 그 경험을 서로 나누어 봅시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느낀 점과 결단하는 바를 서로 나누어 봅시다.